저희 아들이 포켓몬스터 캐릭터 중에 엄마는 잠만보야 이러면서 놀릴 정도였거든요. 새벽 시간에 뇌가 정말 팽팽 잘 돌아간다는 거예요. 더 나은 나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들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오스틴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요즘 갓생 사는 젊은이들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거의 2달간 길었던 무기력을 이겨내고 다시 저의 패턴을 찾아 돌아왔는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오늘은 요즘 제가 3주째 하고 있는 미라클 모닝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 하는데요. 사실 저는 잠이 진짜 많은 사람이라서 저희 아들이 포켓몬스터 캐릭터 중에 엄마는 잠만보야 이러면서 놀릴 정도였거든요. 이랬던 제가 지금은 월요일엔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미모리안 강의를 듣고 나머지 평일에는 무조건 6시에 일어나서 물 한 잔을 먹고 간단한 스트레칭도 하고 책도 읽고 하루 계획도 세우고 공부도 하면서 아침 시간을 엄청 길게 보내고 있어요. 미라클 모닝이 제 생활의 많은 부분을 바꿔줬는데요. 잔잔하게 좋은 점을 나열하자면 정말 많은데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게 되니까 피부결이 확 부드럽고 좋아지더라고요. 화장도 착 달라붙고 집 나갔던 제 피부 컨디션이 요즘 돌아오고 있어요. 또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게 건강에도 좋지만 배변 활동에도 엄청난 도움이 되더라고요. 아침을 정성껏 만들 시간이 생기고 아이들 아침도 든든하게 챙겨 먹이는 엄마가 됐죠. 매일 아침 시간에 쫓겨서 짜증이 많은 엄마였는데 아침 시간에 내가 여유가 있어지니까 두 번 화낼 일도 한 번만 화내게 되고 감정이 확까지 도달하지 않더라고요. 아이들 감정이 상하지 않도록 또 좋게 좋게 말하게 되는 것도 있고요. 항상 잠에서 덜 깨서 아이들 등원 준비를 했었는데 미라클 모닝으로 내가 완전히 다 깨있는 상태에서 아이들을 대하니까 감정적으로도 좀 차분해진 느낌이랄까요? 이 외에도 다양하게 좋은 부분은 많지만 가장 좋았던 부분은 새벽 시간에 뇌가 정말 팽팽 잘 돌아간다는 거예요. 가장 깨끗한 정신으로 몰입하기가 최적의 상태더라고요. 잠이 엄청 많았던 제가 새벽에 일어난 본 적이 거의 없으니까 이런 맑은 정신은 생전 처음 만나봤거든요. 새벽에 깬 적은 있어도 핸드폰을 보면서 아침을 기다렸지 생산적인 활동을 새벽에 해본 적은 없었거든요. 새벽 시간에 책을 읽으니까 수많은 질문들이 떠오르고 글을 쓸 때도 막힘없이 술술 써지고 낮에는 집중이 잘 안 돼서 2시간 걸릴 일이었다면 새벽에는 1시간 만에 다 쓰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뇌가 맑은 정신으로 일을 착착 처리해 나갈 수 있는 시간이 새벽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새벽 고요한 공기에 스트레칭을 하면서 나를 아껴주는 느낌을 받고 깨끗한 정신으로 제 마음을 들여다보고 스스로 질문하고 답을 한다든지 더 나은 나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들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예를 들면 전혀 관심도 없었던 소비나 저축, 경제에 대한 관심도 생겼고요. 공부를 하다 보니까 내년에는 어떻게 보내야 될지 세부적인 계획들도 다 따라서 세워지더라고요. 저는 요즘 미라클 모닝을 시작하면서 제 스스로 하고 싶은 마음에 매일 아침 식사랑 아이들 오기 전에 장 봐두고 미리 저녁 식사를 준비해 놓고 있고, 식단을 짜놓고 장보기라든지 소비를 줄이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해 보고 있어요. 특히 제가 세운 계획 중에 내년에는 우리 네 가족이 파리에 가겠다라는 목표를 잡고 1년 동안 정말 열심히 여행 경비를 모아볼 생각이거든요. 이렇듯이 차분하게 나를 들여다보고 2024년을 촘촘하게 보내기 위해서 꼼꼼하게 채비하고 준비하고 2023년에 나를 정리를 해보면서 스스로 이렇게 내가 알차게 인생을 살았던 적이 있었나? 하면서 엄청난 뿌듯함을 느꼈고요. 나 자신을 더 사랑해주게 되더라고요. 우리는 생각보다 나 자신에게 관대하면서도 엄격한 잣대를 가지고 있어서 넷플릭스를 보면서 시간을 흘려보내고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내가 나를 사랑해줄 수는 없어요. 저도 미루고 하지 않았던 시절에는 저를 사랑하지 않았거든요. 나를 사랑하려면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도록 그에 반하는 행동이 수반이 되어야 하는데요. 그 전제가 저는 노력하는 나, 성취하는 나, 발전해 나가는 나, 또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나, 이렇듯 행동하는 나를 볼 때 스스로가 나를 인정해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작은 거 하나라도 시도해보는 내 모습에서 새로운 내 모습을 발견하고 그걸 또 알아주고 인정해주고 지지해주다 보면 자연히 나를 사랑해주게 되는 것 같아요. 미라클 모닝은 하루 중에 내가 더 많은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여유 시간을 선물 받은 느낌이에요. 아무도 깨지 않은 고요하고 적막한 새벽 시간이 나 자신과 대화하기에 가장 적합한 시간인 것 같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라클 모닝으로 갓생 살아보세요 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날을 정해놓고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서 깨끗한 정신으로 나에게 질문을 한번 던져보는 시간이 있다는 건 어떨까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제 얘기가 미라클 모닝을 해볼까? 내년은 어떻게 열심히 살지? 계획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